자, 오늘은 1:100 무등급 아스트레이 골드프레임을 준비했습니다. 해당 키트는 뽀옹님이 나눔해 주셨으며 반 정도 조립된 키트를 다시 제가 이어서 조립을 한 키트입니다. 아쉽게도 흰색 부품에 황변이 있어 외장에만 군제 MS 화이트, 스틸, 타미야 티타늄 실버로 재도색을 하였습니다. 자, 그럼 조립 시작하겠습니다. 자, 조립이 완료가 되었고요. 해당 키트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죠. 소체를 보면 일단 골드 프레임답게 골드 코팅이 어마어마합니다. 프로포션은 20년 전 구킷이라 좀 구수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자, 구성을 보도록 합시다. 빔 라이플. 손 부분은 편의성을 위해 미리 장착을 해놨어요. 해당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빔 라이플은 별도의 색분할 없이 통짜로 나왔지만 서브 그립은 가동 기믹이 있네요. 설정상 스트라이크나 듀엘에 사용하는 쉴드와 동일한 쉴드입니다. 조인트를 사용해서 장착 방향 및 손의 그립을 지워줄 수 있고요. 빔 사벨도 두 자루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레드 프레임의 색 베리에이션이기 때문에 타이거 피어스가 실검이 그대로 들어갑니다. 칼 부분도 맥기로 코팅이 되어 있으며 일본도와 같은 물결 디테일까지 다 구현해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먹손 한 쌍과 라이플용 손, 그리고 타이거 피어스용 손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간단히 가동성을 체크해 보도록 하죠. 얼굴 같은 경우에는 좌우 위 아래 가동성은 좋으나 이 카라 부분 때문에 약간 걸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 잘 주의하시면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팔 부분은 무난하게 360도 회전을 하며 다만 팔뚝 부분에 하얀 파츠가 잘 빠지기 때문에 분실에 주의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좌우로도 360도 돌아갑니다. 팔은 관절도 완전히 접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손목도 볼관절을 사용하기 때문에 자유롭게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허리의 경우 이중 볼관절이 있어서 자유롭게 움직이고요. 스커트의 경우 별도의 가동이 없기 때문에 하체를 움직일 때 좀 제약이 있습니다. 하체를 좀 제끼고 간섭을 피해서 가동을 해야 되는데 이게 좀 거슬려 가지고 파츠끼리 간섭이 좀 있습니다. 무릎은 충분히 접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뒤쪽은 별다른 간섭이 없기 때문에 쭉 넘어가고요. 그리고 발목 부분이 특이한 게 별도로 가동 포인트가 있어서 이중으로 가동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간단히 발도하는 자세를 만들어 봤는데 아무래도 20년 전 무등급 제품이라 포즈의 제한이 좀 아쉬운 거는 사실입니다만 코팅을 보면 다 용서가 되는 부분이죠. 자, 오늘은 이렇게 1-100 무등급 아스트레이 골드프레임을 살펴봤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